또 하루 겨우 묵는 건데 거기에 돈을 많이 쓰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해가지고 그 시험장 근처에 있는 고시원을 하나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안에 내부 사진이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고시원이었어요. 그래서 상태를 모르고 갔었죠. 그때 서울에 대낮에 도착해가지고 그 고시원에 딱 들어갔는데, 여러분, 가격이 너무 싼 고시원은 가지 마세요. <laughs> 저 고시원하고 연이 안 좋나 봐. 들어갔는데 나는 무슨 김혜수 씨가 나오는 범죄 스릴러 영화인 줄 알았어. 아니 진짜 완전 캄캄한 거예요. 지금 대낮인데 복도 안이 캄캄해요. 저 안에 있는 방은 한 세 개 이상 보이지도 않아. 더 안에 훨씬 방이 많은데 너무 어두캄캄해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제가 실제로 갔던 고시원이랑 진짜 비슷한 영상을 찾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서울에서의 설레는 혼자만의 생활. 하지만 어딘가 조금.
어? 나온다. 나온다 했다. 처맞기 전에 나온다.
이곳이 지옥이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약간 굉장히 엄청 힘들게 살고 계시는 것 같은 아저씨가 막 그 입구에서 이렇게 막 담배를 피우고 계시고, 아주머니가 이제 제 방이라고 이렇게 데려가 주셔가지고 방문을 탁 열었는데 방이 진짜 좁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진짜 몸 누일 매트리스 하나 있고 뭐 책상 같은 거 없고요. 그리고 제가 초수 때 집 나오고 들어갔던 <laughs> 고시원은 그래도 벽지가 누랬잖아요. 그 방의 벽지는 완전 어두운 카키색, 완전 흑빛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머니가 쉬세요 하면서 방문을 탁 닫고 나가셨는데 완전 현타가 완전 왔죠. 너무 무섭고 이거는 뭐지? 제가 사, 제가 태어나서 가본 장소 중에 무서운 장소 탑 쓰리에 들어가는 <laughs> 장소였어요. 지금 낮에도 너무 무서운데 밤이 오면 얼마나 무서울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짐을 다 싸가지고 바로 뛰쳐나왔어요. 그 고시원을. 진짜 십 분도 안 돼서 뛰쳐나와가지고 정처 없이 걸었죠. 한 십오 분 정도 걷다 보니까 이제 길 맞은편에 어떤 독서실이 보이는 거예요. 아, 저기 가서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서 독서실 들어갔는데 와, 서울 물가 대박 비싼 거예요. 그때 하루에 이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 비싸다 하면서 돈을 주고 거기서 이제 앉아서 공부를 했죠. 벼락치기로 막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막 넘기면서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밤이 됐어요. 그때 독서실 마칠 시간 한 열한 시 넘어가지고 이제 독서실 나갔는데 이제 제 시험장이 건대 입구역 근처였어요. 그래가지고 건대 입구역 근처에 잘 곳이 없나 이렇게 막 봤죠. 그 시험은 항상 토요일이니까 금요일 밤이었는데 막 모텔들이 이렇게 막 질, 이렇게 줄지어 있는데 다 되게 어두컴컴해 보이고 별로 들어가기가 싫은 거예요. 들어가서 물어봤는데 가격도 엄청 비싸. 주말이라고 막 뭐 칠만 원에서 십만 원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근데 난 지금 세어보니까 아침에 일찍 나갈 건데 한 네다섯 시간밖에 안 잘 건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를 정처 없이 걷다가 결국엔 어디 갔냐면 제가 서울 올 때마다 가끔 갔던 찜질방에 갔어요. <laughs> 여러분, 저 진짜 임용 치기 전날 찜질방에서 잔 사람 별로 없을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찜질방에 가가지고 예, 잠을 잤어요. 아줌마들 사이에 수면실에 끼어가지고. 어, 수면실에 그날 주말이라 사람도 많아가지고 진짜 틈도 없더라고요. 거기 막 이렇게 끼어들어가가지고 자고 진짜 한 뭐 두세 시간 자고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아침 일찍 시험장에 갔죠. 아빠는 전화 와가지고 뭐 어제 깨끗한 데서 뭐 잘 잤니? 하는데 어, 어, 잘 잤어. <laughs> 그래서 엄마 아빠도 몰라요 이거. <laughs> 그래서 그날 이제 시험을 치고 나왔죠. 아휴, 진짜 대박이죠, 제 임용기. <laughs> 저는 여러분에게 왜 공부 팁 같은 걸 알려줄 수 없었는지 아시겠죠? <laughs> 여러분이 저보다 훨씬 나아요. 어. 그래서, 어, 제가 그때 일 차 점수는 딱 어떻게 일 배수에 딱 걸렸거나 아니면 일 배수보다 조금 넘었을 거예요. 그 정도에 걸려가지고 이 차 시험을 어떻게, 어, 그래도 점수가 꽤 나와가지고 겨우겨우 합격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저처럼 이제 시험이 다가왔는데 자기 기준에서 봤을 때 나는 공부량이 너무 부족하고 난 절대 붙을 수 없어 이런 마음을 벌써 가지고 막 포기하고 싶어지는 분들 계시죠? 자, 물론 티오가 많은 도움이 됐지만 저같이 이렇게 공부량이 엄청나게 부족했던 사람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 시험은 칠 때까지 모르는 거예요. 음, 누가 어떻게 나올지 칠 때까지 모르는 거니까 모의고사 성적도 신경 쓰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희망의 아이콘이 좀 되어 주었나요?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그러면 여러분들, 어, 오늘도 공부 힘내시고요. 시험 꼭 잘 되길 바래요.
Oh yeah.
안녕!
eighty and I'm forty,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 man. We ain't gotta go outside. Two step in the rain. Wake up by my side. Don't care what your friends think. Oh, you just my type. Oh yeah, she know the deal like an old script.